고맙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성전에 올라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은 사마리아 땅의 한 우물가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당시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남쪽 위치한 유대 지역에서 북쪽에 위치한 갈릴리 지역으로 이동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 그러면서 남쪽 유대와 북쪽 갈릴리 사이에 위치한 사마리아 땅인데, 이 사마리아 땅의 수가성을 지나다가 우물에 잠시 앉아 쉬고 계셨습니다. 그때 그 우물에 물을 길러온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이 우물가에서 만나 대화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사 장 칠 절에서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자 수가성의 이 사마리아 여인이 매우 신경질적이고 짜증스럽게 대답을 합니다. 구 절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내게 물을 달라 하니이까. 그런데 성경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그 이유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현상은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서 갈릴리 지역으로 가려 할 때 그 땅을 방문하지 않고 통과하지 않고 우회하고 그 땅을 내 발로 밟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이 아수르 제국이 침략해서 점령했을 때 민족적 혼합 정책을 썼기 때문에 아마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순수 이스라엘의 혈통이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경멸했습니다. 그 지역을 밟는 것조차도 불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영혼을 다 동일하게 귀하게 여기셔서 그곳을 지나가시다가 수가성의 한 우물가에 앉아 이 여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인은 신경질적으로 반응합니다. 아마도 그녀의 가슴에 이 유대인에 대한 증오, 분노가 있었을 것이고 자신의 인생에 대한 자괴감, 절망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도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에게는 마음의 분노가 있습니다. 증오심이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낙심하여 자괴감이, 절망감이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다 마음속에 있는 것을 꺼내놓지 않았을 뿐이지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쌓여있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은 굳이 다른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지 않으려고 이 남쪽에서 유대 땅에서 갈릴리 지역으로 갈 때 멀리 돌아서 우회하는데 그 땅을 통과했을까요? 분명 뜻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를 몹시 주님의 팔로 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해 우물가에 앉아 누군가를 기다리셨습니다. 그 시간은 정오였습니다. 팔레스틴의 한낮 태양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러므로 정오 열두 시에 지나다니는 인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한 여인이 물을 길러 옵니다. 절대로 다른 사람들은 이 시간에 물을 길러 오지 않는데 이 여인은 그 시간에 물을 길러 옵니다. 그 여인을 기다렸다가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십니다. 대낮 정오의 시간에 물을 길러 왔다고 한다면 이 사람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어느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전처럼 아무도 만나고 싶지 않아서 정오 열두 시에 갔는데 그곳에 유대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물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매우 짜증이 났습니다. 내가 사람 만나고 싶지 않아. 모든 사람이 없는 그 시간을 선택해서 갔는데 그것도 유대인이 나를 기다리는 것처럼 기다리다가 말을 거니 얼마나 신경질적으로 화가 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찌하여 사마리아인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합니까? 이 분위기가 어땠겠어요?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습니다. 그리고 어색한 순간을 예수님과 그 여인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때 이 어색함을 깨고 예수님이 그녀에게 말씀을 거십니다. 이 여인에게서 예수님은 예수님 당신이 목이 말라 와서 물을 달라고 한 것보다 더 여인의 영혼에 있는 영혼의 목마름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이 이야기가 어떤 의미인지 모르던 여인은 다시 묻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당신을 보니 물 기를 그릇도 갖고 오지 않았고 이 물은 저렇게 깊은데 어디서 생수를 길어서 얻겠사옵나이까? 이 여인은 예수님과의 대화를 피하고 싶었지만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 끌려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대화가 깊어집니다. 그때 예수님이 십삼 절에서 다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그리고 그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그러자 이 여인이 그 이야기를 듣고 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그런 물이 있나요? 주여, 그런 물이 있다면 내게도 주옵소서. 그래서 다시는 물길로 여기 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영혼을 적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정말 주고 싶었던, 영원히 목말라 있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이 주고 싶으셨던 영원한 생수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질병이 있으면 질병을 인정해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상처가 있으면 상처를 드러내줘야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치유되지 않는 상처는 결국 어떤 상태로든지 터져나오고 그 아픔은 심화됩니다. 예수님은 점점 심화되고 있는 이 여인의 영혼 안으로 들어가셔서 그녀의 아픔과 상처를 드러내고 치유해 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갑자기 느닷없이 질문을 하십니다. 십육 절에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와라. 네 남편을 불러와라. 여인이 너무나 놀랍니다. 그래서 대뜸 말합니다. 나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여인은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은 아니니라. 네 말은 참되도다.
이 여인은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었다면 무엇을 숨기고 싶었을까요? 다섯 번이나 남편이 있었다는 사실을 숨기고 싶었을 겁니다. 피하고 싶었다면 무엇을 피하고 싶었을까요? 이런 자기 사생활을 이야기하는 것을 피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오 열두 시에 물을 길러 갔고 어느 누구도 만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누군가 그 여인의 이러한 마음을 건드리면 폭발할 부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자신의 과거의 아픈 상처들을 숨겨두고 말하려 하지 않습니다. 왜 숨겨둘까요? 왜 말하고 싶지 않을까요? 아직 감정의 응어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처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치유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인이 만약 감정의 응어리가 없었다면 나에겐 아픔이 있어요. 나에겐 실패가 있어요. 나에게는 고통이 있었어요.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에게 그 과거는 수치스러운 과거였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아픔과 상처의 고통으로 몰아가게 했던 일이었고 지금도 해결되지 않은 응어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를 들추어내고 싶지 않았고 누군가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고 누군가에게도 지적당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냥 숨겨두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그 마음의 상처는 해결되지 않은 채 고통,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필이면 예수님이 그 아픈 곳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왜 그 아픈 곳을 이야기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 여인의 영혼을 보며 여인의 아픔을 아셨습니다. 그것이 치유되어야 됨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고침받아야 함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인의 아픔 속에 함께 들어가려 하십니다. 여인의 문제 속에 함께 들어가려 하십니다. 예수님이 숨기지 말아라. 그 환부를, 아픔을 자꾸 감싸면 터, 터진다. 그거 내놓아라. 치유받을 수 있다. 해결될 것이다. 앞으로 나가야지. 그 과거에 매몰되어선 안 되지. 가서 네 남편을 불러와라. 주님은 여인의 다섯 번의 결혼 실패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남성 지배사회에서 여인이 다섯 번의 결혼 실패했다고 하는 것은 냉대를 받고 버림을 받고 배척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아니, 이 여인은 다섯 번 아니 그보다 더 많은 상처를 받았을 것입니다. 여인에게는 상처받은 영혼의 아픔이 있습니다.
뜨거운 팔레스타인의 한낮 정오에 물을 길러왔다. 무슨 의미입니까? 상처받은 아픔이 많은 여인이 그 고통을 감추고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그녀는 마실 물이 필요해서 길러왔지만 그 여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영혼을 적시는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볼 때 겉으로만 드러난 현상만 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곳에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행동할까? 왜 그렇게 혈기를 낼까? 왜 그렇게 신경질적일까? 왜 그렇게 짜증할까? 왜 그렇게 쉽게 우울에 빠지고 절망할까? 낙심할까? 그것은 다 원인이 있습니다. 다 숨겨진 아픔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별일 없는 것 같지만 안으로 들어가 보면 그 영혼의 아픔이 있는, 울고 있는 또 다른 고통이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여인은 자신이 살고 싶은 인생을 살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진정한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인생은 사랑받기보다 배신만 당하고 고통만 당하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사랑을 받아봤다면 그 사랑의 기억이 그 인생을 행복하고 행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인생에서 진정한 사랑을 받아봤다면 그 사랑의 기억 때문에 늘 마음은 행복하고 축복의 미래로 달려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에게 진정한 사랑을 경험시켜 주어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이 없는, 자기 마음대로 사랑했다가 사랑하지 않다가 화내다가 화나지 않다가 하는 부모라면, 믿음이 있다면, 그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완전한 사랑, 진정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게 해 주어야 합니다. 주님을 만날 때 그 마음의 응어리와 영혼의 목마름이 치유되기 때문입니다. 본래 우물가는 어떤 곳입니까? 사람들이 모여드는 곳입니다. 특별히 여인들. 옛날 여인들은 이 우물가에 모여서 수다를 떱니다. 스트레스를 풉니다. 아픔을 이야기를 합니다. 서로 누군가를 웃으며 욕하고 스트레스를 풉니다. 여인들이 모여서 수다를 떨며 쌓인 감정의 찌꺼기를 다 제거하는 그 자리에 함께할 수 없었던 여인. 그 여인의 응어리는, 감정의 찌꺼기는 얼마나 깊이 쌓아져 갔을까요?
옛날은 모든 일이 대부분 우물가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누구를 욕하기도 하고 누구 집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누구 흉도 보고 그곳은 언제나 흥미진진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이 대낮에 홀로 우물을 찾습니다. 어디에도 낄 수 없는 여인, 스스로 사람들을 피하고 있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사람 다 외롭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다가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가까이 갈수록 더 깊은 상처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고슴도치는 추워서 서로 몸을 끌어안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시에 찔려 상처가 또 생긴다고 합니다. 떨어지면 외롭고 끌어안으면 상처가 나는 고슴도치 같은 인생. 이런 인생을 언제까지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때론 아픈 것 같은 것을 통과해야 하는, 예수님 믿고 주님의 진리 앞에서 회개해야 되는, 믿음 갖고 회개라고 하는 아픔을 통과해야 되는, 자기의 속을 고백해야 되는, 자기의 응어리들을 고백해야 되는 것을 그 통과하는 순간이 있지만, 진심으로 주님 만난 사람은 더 깊은 은혜, 더 놀라운 축복, 더 오묘한 하나님의 깊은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나고도 교회를 다니고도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주님을 겉으로만 만난 인생은 그 깊은 은혜, 그 오묘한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주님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남편을 데려와라. 그녀에게 이 질문은 너무나 싫은 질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영혼이 치유되고 더 깊은 임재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라는 뜻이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여인이 고백합니다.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가 남편이 없나이다라고 하는 말은 참 되도다. 너는 나에게 마음을 열었다. 이 말에 여인이 충격을 받습니다. 자기 마음을 주님이 꿰뚫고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자기의 영혼을 훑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놀랍니다. 십구 절에서 말합니다. 주여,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로소이다. 그렇게 사람 만나기 싫어했던 여인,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귀찮아했던 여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대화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꾸로 질문까지 하려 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당신은 선지자로서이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로 나를 만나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나를 이토록 오랫도록 말씀을 해주고 나를 만나준 사람은 없는, 없었는데 이렇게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와 대화를 나누어 주시다니. 이 여인은 주님, 주님에게서 사랑을 느낍니다. 그것만으로 그녀는 충분합니다. 이미 마음은 변화되고 뒤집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고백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영혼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모두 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궁금한 것도 생깁니다. 고백도 나옵니다. 주님 앞에 외치고 싶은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한 인생이었던 사마리아 여인. 사실 그녀도 영혼이 목마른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영혼이 목마른 인생이었던 이 여인이 세상에 주는 물만 찾았습니다. 세상에 주는 물을 먹으니 여전히 또 다시 또 다시 아무리 마셔도 갈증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마시면 다시 목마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하도록 자꾸 솟아나게 하는 샘물이 되는 그 물을, 그 영혼을 치유하는 그를 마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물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 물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사랑. 그 물이 무엇일까요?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면, 그 사랑에 적셔지면, 그 사랑을 깨닫고 하면, 아, 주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주님이 날 사랑하시는 그것으로 나는 살아갈 힘이 생겼어. 그 순간 여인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예배를 어디서 드려야 하나요? 갑자기 이 여인의 마음에 주님께 질문하고 싶고 예배에 대해 묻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니 그의 심산에 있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을 텐데 유다인들은 진짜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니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요? 라고 하는 여인의 질문은 이 여인에게 있는 영적 갈망을 표현한 것입니다.
여인의 마음이 뚫리자 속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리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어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영입니까? 예수님마다 예수님 만나 구원받은 거듭난 영입니다. 인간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혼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만나 구원받은 거듭난 영혼, 그 영혼이 예배를 드릴 때 그 영의 예배를 주님 받으시고 그 영의 영혼이 목마르지 않는 샘물 되신 예수님이 역사하셔서 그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찬송만 불러도 은혜를 받습니다. 기도를, 대표 기도를 장로님이 할 때 그 기도에 깊이 들어가 나도 은혜가 됩니다. 설교 말씀에 영적으로 통해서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습니다. 성가대의 찬양에 나도 함께 찬양하면서 그 영으로 드리는 찬양 속에 거하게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 계속 주님과 대화를 하면서 주님의 눈에서 그 눈이 떠지고 그리고 말씀 속에 들어가 내가 사는 길은 예배, 예배에 있다. 이 여인은 처음에 주님과 대화하는 것이 짜증스러워 반발하고 신경질적으로 말했지만 너무 놀라웠습니다. 주님에게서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말이 겉도는 것 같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여인은 변화됩니다. 예수님의 말씀, 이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 물을 마시고 싶어 예배를 묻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찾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주님 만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혼을 앞둔 부부가 있었습니다. 다른 교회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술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친구와 놀기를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거의 매일 술 마시고 놀았습니다. 아내가 너무 방해꾼이었습니다. 자녀 생각해라, 집안 생각하라, 미래를 생각하라 하면서 매일 잔소리를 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하면 되겠느냐? 번 돈 다 술 마시는 데 쓰면 되겠느냐? 그런데 이 남편은 생각해보니 너무나 세월이 빨리 흐르고 젊음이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절 다 보내고 나면 나는 금방 늙을 텐데 졸라대는 아내 말 듣고 집안에 틀어박혀 앉아있으면 나는 늙은 노인네가 되는 게 아닌가. 너무나 괴로워서 아내에게 헤어지자고 졸릅니다.
아내에게 헤어지자고 협박합니다. 난 이렇게 인생 살 수 없어. 그렇게 좋은 술 마시고 친구들하고 놀아야 돼. 아내는 안 된다고 합니다. 남편이 협박까지 하면서 이혼해달라고 합니다. 아내가 조건을 겁니다. 이혼해줄게. 대신 내 소원 하나만 들어주면. 그 소원이 뭐야? 교회 등록하고 양육 교육을 다 받아주면 헤어져 줄게. 이 남자는 양육 교육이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교회 등록했습니다. 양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양육을 받다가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양육을 다 바치고 다 받고 나면 진짜 예수님 믿게 될 것 같았습니다. 양육 그만두고 술 마시고 친구들과 놀면서 아내의 바가지를 받고 적당히 살까? 그렇게 사랑하는 술 끊고 친구들 멀리하고 주님 믿고 가족으로 돌아와 자녀들과 아내와 함께 살까? 너무나 고민이 되었습니다. 고민이 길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양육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양육 마치는 날 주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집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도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처럼 다섯이나 남편이 있어도 사랑받지 못하고 세상에서 목마르고 나만 아는 고통을 느끼고 사는 인생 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라. 그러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세상에 어디 가도 술 마시고 다음날 속 쓰리고 또 마시고 싶듯이, 세상에서 즐기고 놀면 얼마 지나면 또 놀고 싶듯이, 세상의 물은 또다시 목이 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주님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무엇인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처음에는 물을 구하러 왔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목마르지 않은 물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목마르지 않은 물은 없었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주님을 만나고 갈증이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하는 그것, 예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배를 통해 매일매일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신 주님께 나아가야 한다. 그러려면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참된 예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 가장 큰 우상이 무엇입니까? 다 사람마다 자신밖에 모르는 나라고 하는 우상입니다.
점점 점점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도, 아내를 생각하는 마음도, 남편을 생각하는 마음도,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도 다 사라지고 내가 제일 큰 우상입니다. 거기엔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예배하는 곳에 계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를 통해 만나주십니다. 이 세상에 예배의 자리를 대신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기를 축원합니다. 참된 예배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이신 예수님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며 얼마나 힘드실 때가 많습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드디어 생수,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찾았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영과 진리로 드려진다면 참된 평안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그 예배의 자리로 초대합니다. 영으로 예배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다루시고 해결해 주시는 주님 은혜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는 생수이신 예수님, 날마다 영으로 예배드리며 그 주님 만나는 은혜의 자리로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